찰리야. 찰리야, 이제 자가용 타고 병원 가야 돼. 두리번 두리번. 여기는 안 나와. 오늘 비 와서. 비 오면 못 나와, 찰리야. 야, 병원 거의 다 와가는데 어떡하지? 뭔가 긴장하는 것 같은데? 어떡하지? 눈곱 때문에 병원 왔는데. 하품한다. 불안한가 봐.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.
찰리야,
찰리야, 누나 봐. 누나 저번에 잘해줬잖아.
눈곱 꼈어?
누나 눈곱이가 막 나와요. 그래. 헉, 안 무서워. 안 무서워해.
얘가 그랬어.
엄청 무서워했잖아. 어.
어.
<laughs> 선생님 어떡해요? 선생님 어떡해요? 찰리.
눈곱이 많이 껴요?
네.
찰리야,
양쪽 다 그런가요? 쪽이죠?
이쪽 눈. 찰리.
네, 이쪽이 눈곱이 좀.
<laughs> 불안해. 여자친구랑 놀다가 막 뒹굴고 눈에 놀고 들어와서 눈에 뭐가 들어갔는지 이물질이 들어갔는지 기스가 났는지 바닥에서 엄청 뒹굴었거든요.
아, 그러면은 그 눈 안에 상처 났는지 확인하는 검사만 한번 해보고.
예. 예. 괜찮아, 괜찮아.
애기 웃자.
찰리 말을 해줘요. 찰리, 괜찮아.
찰리 괜찮아요.
제가 안 보이면은 난리 칠 텐데.
어쭈쭈쭈쭈. 찰리, 찰리 괜찮아. 아이 착해 우리 찰리. 오, 너무 잘하네 찰리. 아이 착해라.
야, 야, 야. 형광검사.
엄청 잘하네. 너무 잘했어요.
아이, 잘하네.
이거 뭐 하는 거야 찰리? 찰리하고 엄마한테 가자.
냐, 냐, 찰리 괜찮아.
너무 잘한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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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엄마 목소리 들리네. 아이 착해. 아이 잘한다. 오이.
꺼야지 보이는구나, 형광검사라. 비명 안 지르네? 비명 안 질러. 괜찮나 보다, 그래도 좀.
네, 형광염색 검사 맞아요.
그게? 예.
그건데 그거는 지금 전혀 문제 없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
없어요? 다행이다. 진짜 걱정했는데.
장난치다가 이렇게 부딪혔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살짝 긁혔어도 어떤 그 각막 자체에 손상이 갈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서, 그리고 실제로 그 말씀하신 결막염 이런 것들이
아. 선생님, 죄송해요.
심하지는 않은데.
다행이다. 저희 너무 걱정했어요, 진짜.
만지지만 최대한 만지지만 못하게 하시고 안약 하루에 한 3번 정도 5일에서 일주일 나눠서
세 번. <laughs> 네.
한번 해주세요.
세 번. 감사합니다. 선생님.
네.
근데 죄송한데 귀 청소랑 발톱이랑 같이 여기서 좀 깎으면 안 돼요?
아, 그럴까요?
발톱이랑 귀 청소하고 와. 어떡해. <laughs> 진짜.
이거 아프면 안 아픈데 이거.
안 아파, 안 아파. 좀 힘내주세요. 쉽지 않을 건데.
아이 찰리 찰리.
아니, 그 며느리 발톱만 자르면 돼요.
네.
이렇게 할 것도 아니고 일단만 좀 할게요.
한쪽만 길어요.
찰리 괜찮아?
<laughs>
찰리야, 찰리 찰리 찰리. 아이 찰리 착하네. 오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 어냐, 어냐, 어냐. 어냐, 어냐, 어냐. 어냐, 잘하네. 그래도 내 목소리 들리니까 좀. 아유, 귀 청소만.
다 했네, 가자.
잘했네. 괜찮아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그래도 예전에 엑스레이 찍을 때보다 좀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.
엑스레이 찍을 때는 당겨야 되거든요. 몸을. 안 당기면 엑스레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열심히 했을 거예요.
야, 야. 잘하네, 잘하네.
귀지 좀 있기는 한데 뭐 병 있거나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
네. 제가 진짜 닦아주고 싶은데 맨날 흥건해서 뭐 뒹굴러가지고 매일매일 뒹굴러서.
아, 그래서 눈썹 귀지가 먼지 같은 귀지고 안 좋은 귀지는 아니거든요.
아, 너무, 근데 언니가 너무 잘한다.
엄마 있나 엄마?
야, 야, 야. 강아지 키우시죠? 저 잘하시네. 진짜 좀 잘하신다. 야, 야, 야.
잘하네.
야, 야, 야. 야, 야. 아, 잘했어, 잘했어.
가자, 가자, 가자.
나왔어?
몰라.
<laughs>
이게 뭐야? 섹시 컨셉이야?
네, 다시 입힐게요. 제가 그 스판 안 들어갈 것 같아.
여기 빠졌다.
오, 다시 벗겨야지.
아니야, 잘 넣어.
집에 가. 고생했어, 병원에서. 이 이마에 뭐야? 침이야? <laughs> 마음고생했어. 아, 우리 찰리는 진짜 어딜 가도 이렇게 막 웃음이 나. 해피바이러스야? 어? 땡깡을 피워도 어쩜 그렇게 귀여워? 찰리야, 고생했어. 솔직히 아픈 거 하나도 없고 주사도 안 맞았는데. <laughs>